오늘의 말씀은 중풍병자를 보신 예수님의 말씀이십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 요한복음 9장에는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인 사람의 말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영적 패턴은 같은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우리가 중풍병자라는 것은 사지가 마비되고 최소한 한쪽이 마비가 돼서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마비된 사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자유하고 또 눈이 보이지 않는 장님이 있고 귀가 들리지 않는 사람이 있고 또 우둔한 사람이 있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이 함께 섞여 살게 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함께 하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함께 구원에 이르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중풍병자들을 구원하고 예수께 데려오는 그 모습을 보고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함께 하는 그 신앙생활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그 육신의 몸을 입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우리의 삶 속에 죄사함을 받은 사람의 태도가 나옵니다. 함께하는 자, 심령이 굳은 자, 마음이 굳은 자, 마음이 심령이 죽은 자, 영혼이 죽은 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함께 우리가 하는 가운데서 함께 예수께 나아갈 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죄사함을 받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권능이 있으며 날개 달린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둘로 나누기까지 하고 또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한다. 킹제임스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십니다. 여기서 함께하고 있는 서기관들의 마음을 읽은 것입니다. 그들이 속으로 신성을 모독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시고 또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마음이 악한 생각을 하느냐. 이 당시에 신성 모독이라고 하는 것은 사형죄에 해당이 돼요. 돌로 쳐 죽이는 아주 악한 죄인을 취급을 받아서 그 자리에서 바로 돌로 쳐 죽일 수 있는 그런 악한 큰 죄인 것입니다. 그 서기관들이 그런 생각하는 것을 예수께서 벌써 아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께서는 그 생각을 벌써 미리 아시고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고친 이유는 뭐냐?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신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적과 표적을 행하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기 위해서 이적과 표적을 행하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아버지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이적과 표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적과 표적을 목표로 하고 그것을 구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우리의 심령을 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거기에 은사를 주십니다. 우리가 권능과 권세를 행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구원에 이르게 하고자 하는데 사용하고자 하는 주에게 저희에게 주시는 것이고, 예수께서 권능과 권세를 행하신 것은 하나님이신 창조하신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분은 그의 능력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육신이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시고자 이 땅에서 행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중풍병자와 함께한 일행이 있고 또 관중이 있고 또 서기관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중풍병자를 고쳤습니다. 이 당시에 중풍병자는 고칠 수가 없는 병입니다. 또 요한복음 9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태어나서부터 맹인인 자들은 또 고칠 수가 없는 사람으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이렇게 물어보죠. 이들의 이 나면서부터 죄인인 이 사람의 죄는 이 사람의 죄로 인함이니까 부모의 죄로 인함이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렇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를 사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구약을 보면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의 성경 지식을 보면 메시아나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것인데, 어떤 목수의 아들이 와갖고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니까 이것은 신성을 모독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중풍병자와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인 사람은 이 사람은 자기들의 몸의 변화, 육체의 변화, 신체의 변화, 자기의 변화를 통해서 이분이 메시아인 것을 깨달아 알았어요. 그래서 태어나면서 맹인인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죄인인데도 이렇게 행하는데 당신들은 무엇을 행할 수 있나이까 이렇게 거꾸로 반문하죠.
그럼 관중들은 무엇을 깨달았느냐? 이분이 메시아가 아닐까? 아니, 중풍병자를 다 고치고 또 죄를 사했다 하시고 그 권능을 행하심으로 인해서 그 죄사함의 증표로 중풍병자가 낫는 것을 보고 중풍병자는 이 사람이 메시아인 줄 알았고 관중들은 메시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서기관들은 어땠을까요? 서기관들은 힘든 거예요. 자기 지식, 자기의 생각, 자기의 관점을 바꾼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를 여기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기관들은 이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자기가 종교 지도자라는 것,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의 권능 권세를 다 내려놓고 무릎을 꿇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은 나의 주인이시오, 나의 주님이시오, 당신은 나를 구원하러 오신 이니이다 하고 무릎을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그럴 담대함과 용기가 없어서 자기의 생각을 부인하고 자기의 지식을 부인하고 자기가 눈으로 본 것을 부인하고 자기가 들은 것을 부인함으로 인해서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눈먼 자야, 귀머거리야, 너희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고도 본 것을 깨닫지 못하는 너희들은 맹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내 생각과 내 식에 갇혀서 내가 보는 것도 가려서 보고 내 좋은 것만 보고 보고도 깨닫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고도 또 깨닫지 못하고 내 생각과 내가 갖고 있는 가치관, 내가 갖고 있는 권능과 권세를 가지고 그것을 내려놓지 못하면, 나를 부인하지 못하면 우리는 메시아를 알아볼 수도 없고 주님을 주라고 우리는 외치고 있지만 주님은 나는 너를 모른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서기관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해야 합니다. 말씀의 조명을 통해서 우리를 알아야 합니다. 나는 중풍병자요 그 일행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머거리요 눈먼 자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의 삶 속에서 반드시 구원에 이루어야 하며 우리의 삶이 예수께 나아가는 삶이어야 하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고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 우리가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고 하나님께서 너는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중풍병자를 봤을 때, 심약한 자를 봤을 때, 영혼이 약해서, 내 영이 약해서, 내 영이 약해서 내 육신을 가누지 못하는, 이 예배 자리에 참여하지 못하고 내 육신의 평안함을 구하는 그런 사람들을 함께 구원에 이르고자 하고 그 마음으로, 그 긍휼함으로, 그 사랑으로 기도하며 그들의 구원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믿음이 제일 강하고 좋고 지식층이 서기관들이었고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고 성경을 달달달 외우고 있고 누구보다도 외형적으로 경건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시기에 어땠어요? 육으로는 강하나 영으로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예배에 참여하는 자들, 이 삶 가운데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그 기회가 있을 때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라도 또 한 점이라도 우리가 육신의 음식을 먹듯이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갈급함이 있는 사람들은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요만큼이라도 깨달을 수 있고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 자리에는 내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육신의 편안함을 구하기 위해서 잠을 잘 것이 아니요, 쉴 것이 아니요, 내가 힘들더라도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예배의 자리에 내가 있어야 하고 축복의 자리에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자리에 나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평안함을 구하려면 이 땅에서는 거기서 끝입니다. 우리의 삶은 썩어져 없어지는 삶입니다. 오직 주님이 기억하시고 나의 삶이 하나님의 삶이요 예수의 삶이요 나의 히스토리가 내 my history가 아니라 그분의 역사, 그분의 히스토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너희들이 함께 나한테 나아오라 이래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주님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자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중풍병자가 중풍병자로 나았다는 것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만났다는 것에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누가복음 10장 20절 말씀에 보면 귀신들이 너희에게 복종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성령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우리가 있다는 그 자체가 기쁜 것입니다. 설교 자리에 나와서 내 심령에 은혜 받은 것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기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고 여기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에 기뻐해야 하는 것이고, 이 주님이 나를 기억하시는 것에 기뻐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적과 표적을 행하시고 권능과 권세를 행하신 것은 우리에게 그 뜻을 보여주시고 아버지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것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시고 언제나 존재하시며 우리에게 그것을 나타내고 드러내 보이십니다. 왜요? 우리가 눈먼 자고 귀먹은 자이기 때문에 보여주시고 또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존재, 우리를 함께 우리 함께 존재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그렇게 아니하셔도 그냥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분과 함께 존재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존재를 알게 하시고 드러내 하셔서 함께 존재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함께 알고자 원하고 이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기를 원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모든 육신의 문제, 이 세상의 문제가 다 해결받은 것입니다. 그 이상 이하의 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보다 더 큰 말씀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죄사함을 통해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이루어진 그분과 함께 하시고 그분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언제나 그분은 열어주시고 찾아주시고 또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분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분과 함께한다는 확신만 있으면 슬퍼하지 마십시오. 슬플 일도 없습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고 모든 것에 기뻐하고 내가 필요한 것은 그분께 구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말씀하시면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네 원하는 것은 내가 다 들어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죄사함을 받은 확신 속에서, 그분이 임재하는 확신 속에서, 그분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속에서 편하게 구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진리가 그걸 알게 해주실 것이고 진리가 판단하실 것이며 진리가 분별해 주실 것입니다.
구하십시오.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아멘.
그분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고 전지전능하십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하심에 기뻐하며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마음 편안하게 평강 가운데 하나님께 말씀하십시오. 고백하십시오.
아멘.
용서를 구하고 우리가 서로 함께하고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들어주신다고 진리의 말씀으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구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